자, 마지막 문제네요. 십삼 번 아래 그림과 같이 세 모서리 길이가 루트 육 플러스 루트 팔, 루트 육, 루트 팔인 직육면체가 있어요. 자, 일 번 이 직육면체의 부피를 구하시오 했어요. 자, 부피 구하는 공식은 밑넓이 곱하기 높이인데 밑넓이가 가로 곱하기 세로이기 때문에 부피는 이렇게 되겠죠. 루트 육 플러스 루트 팔 곱하기 세로 루트 육, 얘네가 밑넓이죠. 곱하기 높이가 루트 팔이에요. 자, 이거 계산해주면 부피가 나오겠네요. 그러면 루트 육 플러스 루트 팔 곱하기 육, 팔에 루트 사십팔. 사십팔을 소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나와요? 사 곱하기 십이, 사, 삼, 십이에서 사의 제곱 곱하기 삼으로 돼요. 그래서 얘는 사의 제곱 곱하기 삼으로 되니까 루트 육 플러스 루트 팔 곱하기 사 루트 삼이 될 거예요. 자, 이제 분배 법칙으로 계산해주면 루트 육 곱하기 사 루트 삼은 사 루트 육, 삼, 십팔 더하기 루트 팔 곱하기 사 루트 삼은 사 루트 삼, 팔에 이십사. 자, 다시 나와야 되죠? 십팔은 소인수 분해하면 삼의 제곱 곱하기 이, 구, 이, 십팔. 이십사는 소인수 분해하면 이의 제곱 곱하기 육, 사, 육에 이십사. 따라서 사 곱하기 삼의 제곱 삼으로 나오니까 삼 루트 이 플러스 사 곱하기 이의 제곱 이로 나오니까 이 루트 육, 삼, 사, 십이 루트 이 플러스 사, 이, 팔 루트 육 나오네요. 그래서 답은 부피는 십이 루트 이 플러스 팔 루트 육 세제곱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. 자, 이 번 이 직육면체의 겉넓이를 구하시오 했어요. 자, 겉넓이는 마찬가지로 이렇게 생긴 사각형 두 개, 그 다음에 가로가 루트 육, 세로가 루트 팔인 이렇게 생긴 사각형이 두 개, 또 가로가 루트 육 플러스 팔, 세로가 루트 팔인 이렇게 생긴 사각형이 두 개 있어요. 그래서 요거 두 개, 요거 두 개, 그리고 이렇게 생긴 사각형 두 개를 각각 넓이를 구하면 돼요. 따라서 우린 이렇게 구할 거예요. 요 넓이 되는 사각형, 요 넓이, 또 요 넓이, 각각 요 세 개의 사각형 넓이를 구한 다음에 이렇게 똑같이 생긴 게 두 개씩 있으니까 곱하기 이 할 거예요. 곱하기 이. 그래서 우선 이렇게 생긴 사각형, 일 번 사각형, 가로가 루트 육 플러스 루트 팔, 세로가 루트 육 되는 거, 이렇게 생긴 사각형의 넓이는 루트 육 플러스 루트 팔 곱하기 루트 육. 자, 이렇게 생긴 거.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거, 이렇게 세로가 루트 육, 어, 세로가 루트 팔, 가로가 루트 육인 사각형이 루트 육 곱하기 루트 팔 넓이가 거기에 플러스 이번에는 어떻게 생긴 거죠? 이렇게 생긴 거예요. 삼 번. 가로가 루트 육 플러스 루트 팔, 세로가 루트 팔인 사각형의 넓이는 루트 육 플러스 루트 팔 곱하기 루트 팔. 이런 게 각각 몇 개씩 있어요? 자, 요 사각형, 요 사각형, 요 사각형이 각각 몇 개씩 있죠? 두 개씩 있죠. 지금 여기 첫 번째가 요렇게 생긴 거, 두 번째가 요 옆면에 있는 거, 세 번째가 요 앞에 있는 거예요. 자, 요런 게 각각 몇 개씩 있냐면 위아래 양옆으로 두 개씩 있어요. 그래서 요런 게 곱하기 이 계산해 줄게요. 자, 얘는 루트 육 곱하기 루트 육, 루트 육 곱하기 루트 팔. 루트 육, 루트 육 곱하면 육 더하기 루트 육, 팔에 사십팔 플러스 육, 팔에 루트 사십팔 플러스, 자, 얘도 마찬가지로 분배하면 루트 육 곱하기 루트 팔은 육, 팔에 사십팔 플러스 루트 팔 곱하기 루트 팔은 팔. 이에다가 육에서 팔 더하면 십사 플러스 루트 사십팔이 몇 개 있냐면 하나, 둘, 셋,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해서 삼 루트 사십팔. 근데 사십팔이 우리 나오죠. 사십팔이 아까도 계산했듯이 사십팔은 사의 제곱 곱하기 삼으로. 그럼 얘는 이, 십사 플러스 삼 곱하기 사, 십이 루트 삼.
이도 마찬가지로 십사와 십이 루트 삼에 다 곱해주면 둘이 곱하면 이십팔 플러스 곱하면 이십사 루트 삼 될 거예요. 그래서 겉넓이는 이십팔 플러스 이십사 루트 삼 제곱센티미터입니다.